그냥 먹을 수는 없는 건가?
아니, 그냥
저 죄송한데 숨을 입으로 쉬어주세요. 코로 쉬지 말고.
예.
네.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또 기현이 형 요즘에 또 운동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4일 됐어요?
안 한 지 한 4일 됐어요. 3일 됐나?
아이, 3일 정도는 괜찮죠. 네.
10, 20, 30.
네. Thank you.
You're welcome.
자, 직접 착즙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손으로 짜도 돼요? 아니, 이두박근으로 짜야 된다니까요.
네. 2두 3두를 보여주세요. 2두 3두를.
3두를 어떻게 짜?
어떻게 짜?
3두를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짜야지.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전완근으로 해.
근근 주스를 하죠. 근근 주스. 전완 근근.
빠바봉 빠봉 빠바. 자, 야!
이게 생각보다 세구나.
어.
어.
자, 반반씩. 아.
오야.
오!
오야.
지금, 오, 지금 전완근이 나오고 있어요.
야, 거의 주스.
오야, 오야, 오야.
오! 오, 지금 댓글창 지금 난리 나고
어,
그거 같아.
있는데.
그거 그 뭐지? 소금 아저씨.
아, 소금 뿌리시는 분.
야. 야. 야, 기가 막히네요.
레몬
네, 레몬 반 개.
뭐야, 방금 라임이었어요?
자, 레몬 도전.
여기셔. Oh my God. 이야.
와. 와, 뚝뚝, 와.
야.
진짜 많이 짰다, 근데.
와.
야.
아.
야, 저 나온 것 봐. 어마어마하게 나왔어.
야.
저기 이제 사이다.
사이다 딱 넣고. 야.
야, 기가 막히다.
자, 야, 박수. 기현 씨 전환의 박수. 고생하셨어요.
맛있겠는데, 근데 이거?
네.
되게 상큼할 것 같은데.
네.
좋다.
자, 어쨌든 지금 요렇게 메뉴를 정해봤는데 어떠세요?
네. 네.